안녕하세요. B-Grass hop'er 용기 있는 배짱이가 되어라 라는 주제로 전시공간을 기획한 이성은, 이수빈, 이유림입니다. 목차는 화면과 같이 진행됩니다. 코로나로 인해 현대인의 활동량이 감소하며 대부분의 환경오염은 감소했지만 배달로 인한 일회용품 사용이 급증하며 자연을 파괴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는 코로나 바이러스 전염을 방지하기 위해 사용한 일회용품이 제2의 코로나를 불러올 수 있음을 인지해야 합니다. 클라이언트는 우아한 형제들에서 운영하는 대한민국 대표 배달 서비스 브랜드인 배달의 민족으로 선정하였습니다. 배달의 민족에서 추구하는 비전은 세상의 모든 좋은 음식을 소비자가 원하는 시간과 장소에서 만날 수 있는 것이라고 합니다. 코로나 이후 급증한 일회용품 사용으로 인해 환경오염에 대한 관심이 증가했는데요. 일회용품으로 인한 자연 파괴의 심각성을 인식하고 환경을 생각하는 기업을 알아보았고, 현 시점에서 일회용품 소비의 주축이 되는 배달의 민족을 클라이언트로 선정했습니다. 일회용품 줄이기에 관한 배달의 민족의 활동은 크게 2019년 전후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 2019년 이후에는 친환경 소재 용기 개발을 시작으로 환경을 생각하는 사회적 기업으로 성장 중입니다. 현재 배달의 민족은 배민그린과 배민상회를 통해 환경에 대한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 있습니다. 클라이언트인 배달의 민족이 원하는 요구사항은 배민다움입니다. 이러한 네 가지 요소를 통해서 배민의 아이덴티티를 강조할 수 있는 공간을 원했습니다. 다음은 공간 기획 의도와 그에 대한 기대 효과입니다. 일회용품 소비가 급증함에도 사람들의 적극적인 행동이 이루어지지 않아 배달의 민족은 환경에 대한 사회적 책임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모두가 환경을 위한 움직임을 실천할 수 있도록 전시를 기획했습니다. 이를 통해 배달 기업이라면 일회용품을 무차별적으로 많이 사용할 것이라는 부정적 인식을 개선하고 소비자와 기업이 함께 자연과 공존하는 배달 문화를 선도할 수 있습니다. 저희의 공간의 대지는 서울숲 인근이자 도심 속 문화공간인 언더스탠드 에비뉴 옆입니다. 편리한 교통과 자연 속에 있는 느낌을 주는 서울숲이 근처에 위치하여 자연과의 공존을 모색하기 적합합니다. 배달의 민족 주 이용 고객층인 2030 세대의 유동 인구도 많아 소비자들의 발걸음을 유도하기 좋습니다.
전시공간의 주요 타겟은 배달의민족 앱의 주 이용자인 20~30대 소비자입니다. 배달의민족을 짱 좋아하는 사람들을 배짱이라고 부르는데요. 저희 전시공간에서는 녹색 지구를 바라는 배민 이용자와 방문자를 뜻합니다. 저희 공간의 컨셉은 B-Grass hop'er 용기 있는 배짱이가 되어라인데요. 용기 있다는 일회용기와 용기를 내다의 중의적인 의미로 환경을 지키는 용기를 뜻합니다. 또한 배짱이를 영어로 한 grasshopper에서 풀이라는 뜻의 grass를 자연으로 해석하고 뛰는 사람이라는 뜻의 hopper를 발하는 사람이라는 뜻의 hopper로 중의적으로 해석해 컨셉을 도출했습니다.
공간 기획 과정에서는 우선적으로 자연과 공존하기 위한 노력을 통해 용기 있는 배짱이가 될 수 있는 공간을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배달로 인한 일회용품으로 자연이 얼마나 아파하고 있는지에 대한 공감을 이끌어내려 했고, 일회용품 소비 실태의 심각성을 인식시켜 자연과 공존하는 올바른 배달 문화를 위해 배짱이들이 취해야 할 행동을 제시합니다. 그리고 재미없는 환경 문제에 대해 지루함을 느낄 수 있는 소비자들을 위해 유쾌한 연출 방법을 고려하였으며, 배달의 민족이라는 브랜드의 특성을 적극 반영해 공간을 연출했습니다. 다음은 공간 디자인 구성입니다. 첫 번째 공간 디자인은 다양한 크기의 원들을 불규칙하게 배치해 휴식 공간으로 구성했습니다. 두 번째 공간은 작은 일회용품들의 부피를 확장하는 것으로 일회용품으로 뒤덮인 세상을 극적으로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마지막 공간은 음식을 먹고 일회용품을 소비하고 일회용품을 재활용하는 과정을 하나의 흐름으로 설정해 형상화했습니다. 다음은 리사이클링 과정에서 착안한 전체 공간의 매스 스터디입니다. 먼저 일회용 플라스틱 배달 용기의 원통형 매스를 기본 형태로 한 뒤 여러 조각으로 분리시켰습니다. 다음으로 각기 분리된 조각들을 재조합하였고, 중앙 매스를 낮춰 널찍한 외부 공간으로 설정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각 매스의 높낮이를 조절하고 파사드 구조물을 배치해 주요 공간을 강조했습니다. 공간의 동선은 야외 식음 공간을 시작으로 모든 전시 공간을 한 곳씩 거치며 용기 있는 배짱이가 되어가는 과정을 공간 전체에 반영해 계획했습니다. 첫 공간인 배짱이의 여름나기는 배짱이들이 뜨거운 여름을 나기 위해 도시를 벗어나 휴양지로 선택한 외딴섬이라는 컨셉입니다. 이곳에서 맛있는 배달음식을 시켜 먹으며 즐거운 시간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명화 패러디 전시와 스낵바, 휴식 공간으로 이루어진 안 괜찮아 자연스러웠어 공간입니다. 첫 번째 공간에서 배달음식을 시켜 먹으며 대량의 일회용품을 무의식적으로 사용하게 된다는 것을 자연스럽게 자각하게 한 뒤 우리의 일회용품 소비로 인해 환경이 심각하게 파괴되고 있음을 일깨워줍니다. 카페 공간은 파괴된 자연을 본 후 배짱이들은 자연과 공존해야 함을 체감하며 친환경을 지향하는 휴식 공간입니다. 세 번째 공간은 플라스틱 수납 및 디저트 컨베이어 벨트와 리사이클 전시 공간으로 구성된 용기 있는 배짱이 팩토리입니다. 공간들을 모두 체험하고 나면 일회용품 소비를 지양하며 리사이클링을 통해 인간과 자연의 공존을 모색하는 용기 있는 배짱이가 탄생하게 됩니다.
일회용기에서 도출한 매스를 바탕으로 한 파사드로 각 공간을 거치며 용기 있는 배짱이가 되어가는 과정의 전시 구성을 강조한 형태입니다. 용기 있는 배짱이들을 위한 전시 공간이 주변 녹지 및 서울숲과 함께 어우러져 조화를 이루어 하나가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B-Grass hopper의 첫 번째 공간인 야외 식음 공간입니다. 단어 grasshopper 중 hopper의 사전적 의미인 깡충깡충 뛰는 사람이라는 뜻에서 형태적인 모티브를 도출하여 배짱이가 자연에서 뛰어다니는 모양의 원형 식음 공간을 반복적으로 배치한 공간입니다. 야외 공간 중앙에 위치한 오브제는 사용된 플라스틱 용기들이 분해되고 재활용되어 친환경 용기로 재탄생하는 과정을 표현해냈습니다. 플라스틱 분해 조각들의 인공적인 색의 무채색과 자연적인 색이며 배달의 민족의 대표적인 컬러인 민트색을 반영하여 자연에서 나무가 피어나듯 이미 사용된 수많은 일회용기들도 용기 있는 배짱이의 손길로 다시 태어날 수 있다는 의미를 담아냈습니다. 사람들에 의해 소비된 여러가지 플라스틱 일회용품을 형상화한 오브제를 자연적인 공간에 배치하여 일회용품과 관련된 공간임을 강조시켰고, 이 공간에서 사람들은 평소에 집에서 배달음식을 시켜 먹듯이 야외에 돗자리를 깔고 음식을 즐기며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아크릴, 유리 등의 재질을 이용한 쌓여있는 일회용품들을 통해 공간의 실재감을 더해주고, 거대하게 키워져 곳곳에 꽂혀있는 식기 오브제는 거울 재질을 사용하여 사람들이 플라스틱 일회용기를 자연스럽게 소비하는 행동을 반성하자는 의미 또한 담고 있습니다. Recycle Station은 식음 공간 옆 위치하고 있는 배민의 분리배출 다이어리 콘텐츠를 활용한 분리배출 공간으로 올바른 분리배출을 실천하는 공간입니다. 다음은 내부 전시 공간 중 첫 번째 공간인 안 괜찮아 자연스러웠어 명화 패러디 전시 공간입니다. 전시 공간의 타이틀은 자연의 의미를 내추럴이 아닌 네이처로 전환하여 설정했고, 자연적이었던 과거의 공간이 인간의 문명인 일회용품으로 인해 망가진 모습을 배민만의 감성을 담아 명화 패러디로 전시하는 컨셉 공간입니다. 버려진 일회용품들의 크기를 거대하게 키워 형상화한 벽체로 공간을 구성하고, 벽면 곳곳에 통로를 뚫어 일회용품 사이사이를 통과하는 느낌을 부여해 주었습니다. 일회용품으로 뒤덮인 공간을 표현하기 위한 포인트로 일회용 식기의 테두리에서 디자인 아이디어를 도출하여 벽면과 아치형 입구, 천장의 몰딩과 wainscoting, 그리고 벤치의 받침 부분에 반복적으로 입체적인 디자인을 적용하였습니다. 전시 공간 중앙에는 실제 일회용기를 이용한 오브제와 이에 형태화 마감재를 이용한 좌석을 두어 전시를 보며 자유롭게 스낵을 즐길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명도는 낮고 채도가 높은 컬러들을 활용해 진지하고 옛스럽다고 느껴질 수 있는 명화라는 콘텐츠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해 인테리어에 적용시켰고, 전시되는 패러디 명화들은 자연과 음식 관련 명화를 배달의 민족 대표 캐릭터 배달이와 합성해 전시함으로써 배민다움을 표현하고 관람자로 하여금 웃음을 유발하도록 기획하였습니다. 또한 영화관의 스낵 공간처럼 전시를 보기 전 간단히 간식을 구매해 입장할 수 있도록 하여 일반적인 전시 공간과는 다르게 배달의 민족 비전에 맞춰 언제 어디서든 음식을 즐길 수 있는 환경으로 구성하였습니다.
패러디 전시 공간을 지나오면 사람들이 쉴 수 있는 그래스호퍼 카페가 위치해 있습니다. 카페는 배짱이가 뛰어노는 자연의 푸릇한 공간을 모티브로 설정하여 자연을 나타내는 컬러와 마감재를 사용해 적극적으로 적용하였습니다. 친환경을 추구하는 배짱이들의 풀숲 컨셉의 카페 그래스호퍼는 파괴된 명화 전시 공간을 지나온 배짱이들에게 자연의 소중함을 더욱 일깨워줍니다. 야외 식음 공간에 더불어 이곳 또한 배짱이가 뛰는 모양인 폴짝폴짝에서 밀집된 원형들의 형태를 천장 조형물로 활용했으며 조명 또한 잔디와 풀, 꽃에서 착안하였으며 자연을 담은 친환경 용기 형태의 테이블 또한 포인트 요소입니다. 다음으로 용기 있는 배짱이를 만들어내는 마지막 과정 공간인 용기 있는 팩토리 전시 공간입니다. 플라스틱이라는 자원의 순환 구조에서 착안해 리사이클링을 위한 플라스틱 순환 과정을 형상화한 컨베이어 벨트 구조물을 중심으로 구성된 공간으로 언뜻 보기에는 자연을 파괴하는 공장스럽지만 모든 공간을 관람하고 나면 지구를 지키는 용기 있는 배짱이를 만들어내는 공장이라는 것을 인지할 수 있습니다. 공간 전체를 아우르는 컨베이어 벨트는 이곳이 플라스틱을 녹여 재가공하는 리사이클링 팩토리임을 강조하기 위한 연출 요소로 음식을 먹는 것에서부터 시작해 일회용품이 소비되고 그것들이 분해와 용해를 거쳐 재활용되는 순환의 과정을 플라스틱 일회용기를 통해 보여줍니다. 전시뿐만 아니라 언제 어디서나 음식을 먹을 수 있는 배민만의 특성을 반영한 디저트바 또한 컨베이어에 함께 배치해 일회용품 소비 단계인 음식을 먹는 과정을 포함시킵니다. 또한 컨베이어를 지나면서 볼 수 있는 파이프 구조물을 이용해 올바른 리사이클링을 위한 다양한 플라스틱 종류를 알아볼 수 있는 전시존을 구성했습니다. 공간 전체에는 배민만의 포인트 컬러와 B급 감성 요소인 신춘문예 컨텐츠를 적용해 팩토리 컨셉의 디자인을 연출했고 일회용품 플라스틱의 순환을 보여주는 컨베이어에 더해 바닥의 라인 조명, 천장과 벽을 아우르는 파이프 구조물은 플라스틱의 순환이라는 공간의 특성을 더욱 잘 보여줍니다. 또한 마지막 전시는 리사이클링 플라스틱에 대한 미디어와 제품 전시가 함께 이루어지는 공간으로 배민의 플라스틱 환경 캠페인 및 활동에 대한 미디어 리사이클링 홍보존으로 구성했습니다. 이상 지구를 지키는 특별한 용기 있는 배짱이가 되어라 B-Grass hopper의 전시 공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